그 현관문이 요 정도 열려있는 걸 아침에 발견했어요. 그때는 손님이 잠깐 왔는데 그 손님이 들어오다가 이제 오늘 아침에 나가면서 발견을 한 거죠.
네.
어제 들어올 때 덜 닫고 들어온 거예요.
네. 아,
아침 일곱 시에 발견했어요. 그 나가면서 문이 열려있는 걸 확인했고 새벽 한 시에 제가 마지막으로 보기는 했거든요.
그때는 어디 있었어요, 고양이가?
그때 냉장고 위에 있었어요.
누가 와가지고 숨느라고?
네네네, 아마도.
그러면 문이 열린 시간이 꽤 되네요?
네, 꽤 돼요.
아,
새벽 동안에 계속 열려 있었던 것 같아요.
일단 꼭대기부터 가볼게요.
저희 빌라에 단톡방이 있어가지고 네, 뭐 보셨다는 분들은 없더라고요.
얘기는 다 해놓으셨네요? 네.
이게 지금 놔두고 서 있거든요.
고양이 여기 있거든요. 여기, 여기. 일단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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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보세요. 여기.
어떡해.
이름 살살 부르고 저처럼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손으로 저, 저 앞에 와서 아, 이게 놀라니까 손에다 추를 바닥에 좀 짜주세요.
너들 먹어?
나올게. 바닥에 길게 쭉 짜, 짜서 이렇게 주세요.
안 먹어? 너 이거 안 먹어? 오야, 일로 나와. 엄마잖아. 엄마들, 일로 나와. 공주야,
추루를 앞에다가 길게 더 짜세요. 어, 사람 오면 멈춰야 돼요.
너 나와.
놀라니까. 이름은 계속 부르고.
공주야, 너도, 아구 싫어, 아구 싫어.
응.
뭐야.
추루, 어, 나온다.
빨리 나와.
나온다. 목덜미.
추를 밟았잖아.
추루 앞에다 더 짜세요. 밖에. 아이 나오도록.
일로 와.
더 앞에. 응, 쭉 길게. 계속 부르면서 손도 뻗고
너들아, 나와봐. 아이고.
지 스스로 나오게.
이리 와.
응, 계속 불러요.
나와봐. 지금.
나와요.
오야, 일로 오세요.
괜찮아. 목덜미.
오야, 놀랬지? 공주 일로 와. 오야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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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좁, 너무 좁다. 좁아서 못 나오네. 좀 더 괜찮아.
좁아.
와봐. 이야.
좁아, 너무.
우지야.
좀 이렇게 밑으로 해서 빼내세요.
우지야? 이리 와.
살살 됐어, 됐어, 됐어.
와봐. 어때, 예뻐. 어때? 놀랬지? 어, 그래, 새끼. 놀랬지?
튀어나갈까봐 사 층이니까 여기 안전하게 넣는 게 낫겠죠? 끝에 끝까지, 끝까지 넣고 끈을 당기면 조이고.
어, 어, 놀래라.
엄청 순하네.
아, 이거 너무 아파. 나왔어, 다행이다.
아까 여기 보신 거 맞아요?
안 들고 왔는데.
<laughs> 당황해가지고 못 보셨을 거예요. 얘 목욕시키셔야겠다.
맞아요.
네, 저기 너무 먼지가 많아서 두 개나 다 있는데?
근데 이걸 넘어서 얘가 나간 거야.
네.
어, 왔다. 아, 밟아, 어떡해. 어떡해. 와봐봐. 괜찮아?
발 완전 꼬질꼬질.
어, 어떡해, 나들아.
완전 꼬질꼬질.
야, 이거 어떡해.
응, 완전 새카매. 이 바로 목욕시키셔야겠다.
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네, 웬만하면 안정시키는 게 좋은데.
조금 있다가. 아, 다행이다.
네.
감사해요, 진짜.
지하 주차장으로 안 간 게 진짜 다행이에요.
네, 그러니까 거기 열려있는데.
아이고, 이뻐.
으악, 너무 더럽다.
다행이다. 진짜 빨리 하셔야겠다. 이거, 이걸로 다 지금 올라다니면 안 되니까.
네, 산책 나들이가.
아이고, 나들이.
어땠니? 그렇게 맨날 나가고 싶어 하더니.
<laughs> 나들아.
응? 저기요. 너? 맛있죠? 힐링해?